식중독 여름 식탁의 복병. 냉장고 믿지 마세요. 냉장고에 넣어놨으니까 괜찮겠지? 진짜요? 여름엔 그 믿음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엄마 아빠에게도 30초만 보시라고. 채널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 오늘 주제는 여름질환 시리즈 제6화 식중독입니다. 식중독 왜 여름에 더 많을까요? 고온다습한 날씨, 세균이 미친 듯이 번식하는 최적의 환경. 이런 음식이 특히 위험. 실온에 오래 둔 음식. 재가열 없이 먹는 반찬. 조리된 지 2시간 넘은 도시락. 주요 증상. 복통, 설사, 구토, 발열. 12일 지나도 안 낫는다. 병원 가야 합니다. 예방법. 음식은 꼭 익혀서 먹기. 만든 지 2시간 넘으면 보관 또는 폐기. 손 씻기 필수. 주방 도마칼도 구분 사용. 여름 식중독 누구에게나 올 수 있습니다. 먹는 걸 조심하는 건 건강을 지키는 가장 빠른 방법이에요. 다음은 7화 호흡기 질환입니다. 채널 구독해주시면 시니어 건강 음식 운동 정보 계속 공유됩니다. 여름에도 기침이 멈추지 않는 이유 알고 계신가요?